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17장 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7장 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어느 성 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든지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신명기를 이제 다 저희들이 이제 다시금 보게 되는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신명기라는 것은 그 대표적인 율법이 나열되어 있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신명기는 율법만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율법이 많이 이제 소개가 돼서 결국에는 이 율법을 가지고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그 신명기는 이 앞으로 있게 될 모든 그 이후에 있게 되는 거의 대부분의 성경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정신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신명기의 모든 그 내용들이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성경들에 계속 녹아져 내리면서 이것이 하나의 기준이 되어지는 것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신약 성경에도 마찬가지고요. 구약 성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의 어떤 그 정신과 신명기의 어떤 기준과 같은 것들이 율법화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기준처럼 이렇게 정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라는 게 여러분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만큼 기준이 된다. 예를 들어서 쉽게 생각해 보면 놀이공원 같은 데 가보면 뭐 키가 어떤 아이들이 이제 타고 싶어요. 너무 타고 싶은데 거기 보면 이렇게 기억이 나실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면은 키를 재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130 이상은 탈 수 있지만 키가 130 이상이 안 되면 못 탄다. 그러면 아이들이 너무너무 그 놀이기구를 타고 싶어도 그 기준이 돼야 이제 그 뭐랄까요, 그 놀이기구를 탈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걸 못 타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좋다 한들 기준에 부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율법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뭐냐 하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준이냐? 이것을 지키면 그리고 또 이렇게 행하면 이거는 괜찮은 건데 만약에 이 선을 넘어가면 이것은 문제가 된다. 이런 이제 기준을 세워 놓는 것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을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이 가증한 우상을 섬긴다. 여러분, 그거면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그것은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우상을 섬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이든 어떤 사람들이든 이스라엘 백성들 이외의 사람들은 그것을 우상이라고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무리 우상이라고 얘기해도 아니 우리는 우상이 아닌데 우리가 이거는 우리가 섬기는 신인데 해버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우상이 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아닌 사람에게는 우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준을 정해주는 겁니다. 무엇이 우상 섬김이고 무엇이 죄이고 어떻게 하면 우상을 섬기는 것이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닌가. 이 기준을 제시하는 게 바로 율법의 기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이렇게 정해놓죠. 한 사람의 증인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가증한 우상을 섬겼는데 한 사람만 증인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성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있을 때 그때에는 이걸 확실하게 이 사람의 증인으로 잡아서 이 사람을 분명하게 우상 숭배자로 불러내요. 결국에는 남녀든지 결국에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 죄를 졌으면 돌로 쳐 죽이라.
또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8절 이하에 보면은 서로 피를 흘리거나 다투거나 만약에 구타하거나 이런 일들, 그러니까 상해를 입히고 강도를 저지르고 살인을 저지르는 어떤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때에도 마찬가지로 어떤 기준을 분명히 세워서 이거는 죄다, 그러니까 누구를 때리는 건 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율법의 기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율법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은 기준을 삼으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죄가 되고, 이렇게 되면 이건 문제가 된다. 이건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이 되고 하나님 앞에 죄가 되기 때문에 이 죄를 제하여 버리거나 혹은 이 죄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된다는 기준을 세우는 게 율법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율법이라는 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정확하게 아시겠죠? 율법은 가이드라인 같은 겁니다. 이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고린도전서에서 로마서에서, 죄송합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옛날 표현으로 말하면 몽학 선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 초등교사라는 거예요. 아이들을 가리키는 교사와 같은 어떤 그 기능을 하는 것이 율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빨간불일 때는 뭐 우리가 그 신호등을 건너면 안 된다. 파란불일 때만 건너야 한다. 이런 걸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가르쳐 주잖아요. 그 기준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기능은 뭐냐면 죄를 깨닫게 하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죄를 깨닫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죄를 깨닫는 기능으로서의 율법이 주어졌을 때 그 율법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죄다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기준이 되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먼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면 왜 이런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일이 필요했을까요? 인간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이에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죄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요즘에 흐르고 있는 그 시대적 정신을 이렇게 보시면 내가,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거든요. 내로남불의 시대예요. 내가 하면 괜찮고요. 남이 하면 안 되고, 남이 하면 안 되는 일을 내가 하면 괜찮고, 기준이 다 누굽니까? 내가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나는 괜찮은 거예요. 내가 한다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대를 갖다 우리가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난 나야 하는 겁니다. 난 내 맘대로 하는 시대야. 내가 기준이고 내가 법이야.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고 내가 안 괜찮으면 안 괜찮은 거야. 이런 시대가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뭘까지 변화하는 겁니까? 주민등록 번호까지도 사람들이 바꾸려고 그러는 거예요. 1번이든 2번이든 태어나면, 아, 그건 나는 내가 원하지 않아. 1번을. 내가 2번을 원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 내가 성을 결정할 거야. 태어난 성이 있는데 남자로 태어났는데 나는 남자 안 할 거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여자로 태어났는데 여자 안 할 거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 할래? 제3의 성을 만들게요. 그러면 3번으로 해주세요. 4번으로 해주세요. 5번으로 해주세요. 6번으로. 3, 4번은 지금 2000년도 이후에 남자 여자로 또 바뀌었죠. 그죠? 그런데 그 다음에 6번 할래요? 7번 할래요? 8번 할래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정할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생물학적으로 타고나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미 결정되어 있는 것까지도 그걸 바꾸려고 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하물며 그렇게 모든 그 기준을 너무나 쉽게 내 기준으로 바꿔버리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율법의 기능을 생각할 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얼마나 세상은 어리석어 보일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니, 그게 죄라고? 왜 죄야? 아니, 그게 우상숭배라고? 왜 우상숭배야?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율법으로 지키고 우리는 그거를 마음속에 가이드라인으로 이 선을 넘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율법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든지 모든 것들이 그 기준이 다 무너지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악은 제하여질까요? 제하여지지 않을까요? 시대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더 제하여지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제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세상과는 반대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세상과 우리의 간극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면 과연 이런 생각을 이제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정말 우리는 클까라는 겁니다. 정말 세상이 바라보는 것과 우리가 정말 믿고 있는 신앙의 기준이 정말로 나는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막 안타깝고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는 것 자체가 막 너무나 뭐랄까요, 좌로우로 치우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안타까운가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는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실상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온라인 시대를 살아가잖아요. 이 그 코로나로 인하여서 이 온라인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앙들이 밑바닥이 다 보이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그 많은 것들이 다 무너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나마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것이었냐면 우리의 신앙이 좋아 보였던 거죠. 다 괜찮아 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비대면 시대가 되어지고 이러니까 예배도 그렇고 모든 것들도 그렇고 동력을 다 잃어버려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까지 믿고 왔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나 예배를 우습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요즘에. 우리 아이들이 있잖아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요즘에 예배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어제 전도사님들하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 아이들은요, 학교도 온라인으로 가요, 요즘엔. 그러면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밥 먹으면 아침에 일어나서 가기 싫은 거 가야 하는 데가 어디예요? 학교였어요. 근데 안 가도 돼요, 요즘엔. 온라인으로 수업해도 돼요. 근데 교회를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에 우리 교회에만 보더라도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안 나오잖아요. 그죠? 못 나오시는 경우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안 나오는 것보다 못 나온다고 칠게요. 못 나오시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못 나온다. 그러면은 그분들은 다 여러분들 생각할 때 뭘 할 것 같아요? 교회를 안 나오시면 당연히 주일 낮 예배, 11시 예배든 뭐 하시겠어요? 성도들이 안 나오시면 당연히 우리는 뭐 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오늘 이 자리에 안 나와 있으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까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이걸 장담을 못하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자세는 또 어떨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기준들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토록 지켜왔던 신앙의 기준들이 하나씩 하나씩 무너지니까 어디 쪽으로 자꾸 흘러가 버리는 겁니까? 세상이 난 나야 하는 세상으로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뭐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기준이 다 누구로 바뀌는 겁니까? 자기 자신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보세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다가 집에서 예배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들, 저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사실은 인도는 해봤지만 집에서 드려본 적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집에서 그 기독교 방송을 보거나 이러면 똑같잖아요. 그럴 때 제 모습을 보면 이런 거예요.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그 문자가 오면 어떡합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는 막 문자 할 수 있습니까? 잘? 하고 싶어도 못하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는 어떠세요? 뭐 누가 보는 사람 있습니까? 누가 본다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보고 말잖아요. 그냥 하는 거예요. 벌떡벌떡 일어나서 자리에 옮기기도 하고 자세를 이렇게 고치기도 하고 저렇게 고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습관이, 그 마음들이 어디까지 지금 들어올 수밖에 없을까요? 교회당 예배당 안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기준이 예전에는 안 왔던 기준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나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릴 때 이렇게 했는데 뭐 여기서 그러면 어때? 기준이 누구로 바뀌는 겁니까? 다 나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무서운 게 뭐냐 하면 뭐 비대면 시대다, 비대면 시대다, 대면 시대다, 뭐 예배를 그렇게 드린다, 안 드린다, 온라인으로 드린다, 안 드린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기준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기준이 바뀌느냐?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준조차도 누구의 마음대로 바꿔버리는 겁니까? 그거는 내가 해도 되는데? 우상을 숭배하든 말든, 사람을 때리든 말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누구 마음이에요? 다 내 마음으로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래서 분명히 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시험의 도구이기도 한데요. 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기준의 싸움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아직 들어가지 않았죠, 그죠? 신명기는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들어가지 않을 때 기준을 세워놨어요, 그죠? 그러면 이미 가나안 땅에서는 그 기준이 모호해지고 없어지거나 공격을 받을 걸 하나님이 아셨다는 겁니까? 몰랐다는 겁니까? 아셨기 때문에 기준을 세워놓는 거잖아요, 미리. 그런데 미리 알고 들어가서 기준 자 세웠다, 기준 세웠다 했는데 들어갔는데 처참하게 무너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준을 아무리 세워놔도 가나안의 문화에 젖어듭니까, 안 듭니까? 그게 사사기의 내용이잖아요, 그죠? 그게 이후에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엄청난 그 왕들의 죄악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져가는 모습들을 그대로 보잖아요, 그죠? 기준을 세워놔도 힘든 거예요. 근데 하물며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기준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소홀히 하게 된다면 사실은 우리의 신앙 그리고 교회 앞으로의 그 미래 이런 것들조차도 장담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신을 저와 여러분이 바짝 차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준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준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기준은 내가 아니라 말씀입니다. 자꾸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의 말씀 아닌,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가 편리한 대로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내 안에 있다면 철저하게 여러분들 우리는 그걸 제하여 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비대면 시대가 되어버린 이때에 진짜로 우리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기준이 되어지게 하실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다시금 기준을 세워나가는 귀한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